자, 오른쪽 그림은 좌표 평면 위에 부등식 영역을 나타낸 것이다. 원의 내부를 나타내는 부등식을 나타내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원의 방정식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잖아요.
네.
그리고 반지름이 3이니까 9죠.
예.
근데 내부니까 작다 하셔야죠. 그리고 점선이니까 는을 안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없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1사원면과 3사원면을 동시에 나타내는 부등식을 구하여라. 그러면 1사원면 뿔뿔이죠.
예.
3사원면 마마죠.
마마.
그러니까 x랑 y랑 곱한 게 0보다
커야 된다.
커야 되죠. 이렇게 하시면 1사원면과 3사원면을 동시에 나타내는 부등식이 되겠습니다.
어. 헐.
됐어요? 됐나요? 바로 3번. 위에 색칠한 영역을 나타내는 부등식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oughs> 그러면은 경계선 다 이제 써주시면 되죠. 원도 경계선이 되고요. 근데 원 쓰실 때 이렇게 하셔야죠. 그 다음에 X축이 경계선이 되고 있나요?
네. 네.
되고 있습니다. Y축이 경계선이 되고 있나요?
네.
되고 있습니다. X, Y 해주시면 되죠. 근데 무엇보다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 것은 이 문제가 물론 다음에 과정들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그냥 이거 해놓고 다음 보기 중에서 이거에 해당되는 부등식을 골라라 객관식으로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 게 얘가 연립부등식인지 곱의부등식인지를 먼저 확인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색칠되어 있는 거 보시면 되는 거죠. 색칠되어 있는 거 보시면서 곱이구나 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경계선이 몇 개냐라는 건데 원이 경계선 역할을 하고 있고 X축이 경계선 역할을 하고 있고 Y축이 경계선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의 방정식과 X축의 방정식과 직선의 Y축의 방정식을 이렇게 세 개를 쓰시는 거죠. 그래놓고 0 해놓고 이제 크다를 할지 작다를 할지 이제 고민을 하시는 거죠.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이게 지금 뭐예요?
149.
점이죠, 점. 점이 엄청 많이 찍혀 있어요, 지금 여기.
아, 예.
점이 엄청 많이 찍혀 있어요, 그쵸? 점이 너무 많이 찍혀 있어서 색칠된 것처럼 보일 정도로 점이 많이 찍혀 있습니다. 그 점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거죠. 몇 콤마 몇 할까요?
100, 100이요.
100, 100 하겠습니다. 그래서 100, 100, 100, 100을 집어넣는데 계산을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큰 숫자를 넣으실수록 더 좋다라고 그랬습니다. 극단적인 숫자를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확실한 거, 어떤 거? 1억, 1억 이런 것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넣어서 계산하시면 부호가 뭐예요?
플러스요.
넣어보시면 부호가 뭐예요?
플러스.
넣어보시면 부호가 뭐예요? 그러니까 부호가 뭐예요?
플러스. 플러스.
근데 내가 지금 색칠되어 있는 점에서 하나를 끄집어내서 했으니까 성립을 해야 되겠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됐죠?
아, 예.